에어프라이어를 통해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 OYEAH 저소음 에어프라이어 4.5 LAF 4501은 그 기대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저소음 기능 덕분에 작동 중에도 소음이 거의 없어 가족이 잠든 밤에도 부담 없이 요리할 수 있습니다. 4.5L의 넉넉한 용량은 2에서 3인 가구에 적합하여 다양한 음식을 한 번에 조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즉시 발열 기능으로 예열 시간을 줄여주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빠르게 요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척이 간편한 비접착성 코팅 덕분에 음식물이 잘 달라붙지 않아 청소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직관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요리의 재미를 느끼고 있으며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OYEAH 저소음 에어프라이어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시작해보세요.
Artlist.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